그거 집에다 두고 왔나?
혜신님, 갑시다. 음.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래. 아니, 심해공포증 있다고 내가 몇 번이나 말해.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토할 것 같아. 어, 저거 예뻐. 아,
퐁당.
어? 어? 왜 나 두고 가? 왜? 아, 아, 으.
음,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가자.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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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토할 것 같아. 으, 야, 어, 야.
여기 왼쪽, 여기 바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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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짜잔. 짜잔. 할만했지?
씨발, 다 죽여버릴 거야.
어, 예, 조심해, 조심해. 여기 바로 전갈, 왼쪽. 왼쪽 전갈. 왼쪽 전갈. 왼쪽 전갈. 오케이. 날아다니는 애는 웬만해서 잡지 말자. 조심해야 돼.
어? 이미 다 죽었는데요?
어, 미친 학살자네. 아니, 이걸, 이걸, 이걸 다 잡아요, 이걸?
싫어요. 근데 여기 길이 좀 이상해요.
어. 왜?
띄엄띄엄 돼 있는데?
어, 점프해서 가야 되고. 아, 여기 어떤 던전인지 안다.
네.
여기 기억나, 여기.
에?
제일 밑에 갔다가, 제일 밑에 그게 있어요.
거기 어떻게 가요? 네.
유물이. 어.
어, 씨발, 나 고소공포증도 있는데.
그러니까 벽을 따라서 쭉 돌면서 아래쪽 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돼.
어, 어, 어. 네.
이해됨? 점프 실수하는 순간 그냥 골로 가는 거야.
아,
어.
그렇구나. 어, 보상이다.
보급. 보급, 보급. 야, 여기 보라색 보급이네. 여기는 파란색이네. 파란색 보급.
예쁘다.
사실 날아다니는 애가 저기 있거든요? 보이죠? 내 앞에.
어디야? 어디야?
저거.
아,
어, 아니야, 총알 아껴. 총알 아껴.
그러면 활로 쏘지 뭐.
어, 최대한 활로 쏴. 최대한.
근데 나 활은 잘 못 쏴. 곡사가 안 돼서.
아니, 근접해서 싸우든가. 아니야, 왔다, 왔다. 한 대 맞췄고. 가까이 오면 쏴. <laughs> 미친, 떨고. 어, 한 번만 더. 뒷걸음질 치지 마. 여기 웬만해선. 발 헛, 헛디디면 진짜 골로 가.
나 총알, 총 쓰는 거 써야겠어. 이거 안 되나.
어, 그럼 내가 원거리에서 sniping 할게, 그러면.
나 이거 곡사 보고 안 돼.
여러분들 어두워도 조금만 참아요.
내 앞에 정갈.
어,
무서워요.
어, 거미. 혜진님 감마 조금만 올려요. 감마.
어메, 씨발. 네.
감마 이 점 육? 어, 감마 조금만 더 올리자. 이 점 팔로. 보이죠? 여러분들?
잘 보이죠?
음, 잘 보인다. 혜진님 여기 발 조심. 이렇게 쭉 돌아가자.
무서워.
음. 혜진님 혹시 활 많이 안 쓰시면 저한테 활 주세요. 활, 화살.
너 화살 가져가. 나
어.
화살은 많아.
<laughs> 아니 미친 삼백삼십삼 발은 뭐야. 점프!
그거? 애들 죽이니까 화살이 조금씩 나오더라고.
아, 그러네. 맞다. 그러네.
시라님 이거.
뭐 나왔어요?
시라가 열어봐요.
오케이. 어, 펄모노스콜피어스 안장. 전갈 안장이네요.
아, 깜짝아. 정갈 타고 다닐 수 있어?
어, 전갈도 타고 다닐 수 있어. 물론 잡아야지.
와, 정말 끔찍하다.
와, 시체. 어, 전갈 먼저. 오니크. 와, 미친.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석양이 진다니. 그냥 원샷 원킬이시네.
음,
혜진님 총알 몇 발 있어요?
백오십 발.
아, 좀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올라올 거 생각하면. 네, 웬만해서 유효 사거리 안에 들어오면 쏴요. 알았죠? 조심.
어? 전부 다 내 사거리인데?
뒤.
이 씨팔놈이!
체력, 체력 조심하고. 알았지?
음.
와, 이거 미쳤네. 어, 인벤토리. 어, 화살 주네.
우와.
야,
그치. 애들이 화살 준다니까?
나 걱정할 필요가 없네. <laughs>
<laughs>
어, 난 걱정할 필요가 없어.
우와.
어. 아, 석궁 내구도가 문제구나. 어, 나 이거 석궁 내구도 다 달면 조진다.
어? <laughs> 그럼 석궁 줄게. 나 있어.
어, 오케이. 아니야, 어, 갈게. 기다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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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허.
만화경 한번 써볼까? 이거 어떻게 써?
망원경? 그냥 그 퀵 슬롯에 넣고 오른쪽 마우스.
응? 아, 이렇게?
우와, 저기 봐.
어우, 무섭다.
오니크 십 레벨. 와, 저 밑에 오니크 보여요, 저거? 저 미친놈들 저거. 우리가 저기 가야 돼요, 저기. 저기 가야 된다고. 저기 보여요? 와.
죽일까?
아니야, 아니야, 우리 내려가서 잡자, 내려가서.
내려가서 정리하자.
어. 여기서 잡아봤자.
어씨.
어? 빨리 와.
음.
무서워, 무서워. 지금 긴장돼.
그래도 여긴 물이 없으니까 좋지? 음.
어. 내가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아, 그건 아닌데. 여기서 이쪽으로 따라와.
내가 고소공포증도 있어, 시라님.
어. 음, 나도 알아요. 나도 공포, 고소공포증 좀 있거든.
그래서 어, 어, 무섭다, 시라님, 그쵸?
어, 참, 참 무섭네요. <laughs> 아, 정말 무섭다.
어, <laughs> 너무 무서워, 지 너무 예쁘다.
혜진님 전방에 박쥐. 둘.
앞에.
음.
꺼져, 이 개새끼야.
잡았어.
아, 꺼져, 좀, 꺼져.
어, 박쥐 또 와요. 죽여, 죽여, 죽여.
미안, 상남자는 도망 같은 거야.
본인 상남자였어요? 어, 이것도 몰랐네.
<laughs> 도망갈걸.
혜시야?
저 죽었어요.
<laughs> 어, 어떻게 할래?
시라야, 너 지금 침대 만들 수 있어?
어.
효, 효대에 그거나?
아, 여기, 여기 그거, 그거 안 될 텐데? 잠깐만, 내가 한번 해볼게. 잠깐만.
설치 안 돼?
아, 일단 해볼게. try 해볼게.
내 시체에 토대 있어.
어, 자, 해볼게, 한번.
어, 해봐봐.
토템을 왜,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이분은 대체. 아, 네, 안 됩니다. 던전 안에는 건설 불가능이에요.
집 같은 공룡 있, 집 같은 공룡 있으면 가둬가지고 인성질 부리려고 들고 다니는 건데
어떻게, 올래요, 여기?
다시 가야 되는 거지, 그럼?
음. 올 수 있어요, 여기?
가야지. 사람이 어? 시작을 했으면은 끝을 봐야지.
<laughs> 오는 길에 총알 좀 많이 <laughs> 가져와. 음.
어,
내구도 이거 다 까졌네, 이분.
다 뒤졌어, 이제.
아니면 내가 동굴 밖에다 설치할까? 왜 올라가서?
야, 못 만들어. 우리 재료 없어.
재료가 왜 없지?
화약이 없어.
아, 그래? 화약도 없어, 우리가?
어. 아, 화약을 만들어야 돼.
Grappling hook은 있니, 혹시?
그, 그, 응?
Grappling hook.
그게 뭔데?
어, 있을 거야. Engram 거기 가서 확인해봐. 음.
만들어가?
음. Grappling hook이라는 거 하나 만들어와. 음. 음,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 아, 나 저기 못 올라가요, 나. 이거, 이거 실수로 발 한번 헛디디는 순간 끼액인데?
<laughs> 다시 한번 해봐. 끼해.
응, 아니야.
응.
어, grappling hook을 열 개만 만들어 와, 알았죠?
이라야?
응? 아, 왔어. 어, 거기다 발 헛디디지 말고.
이라야, 안녕.
<laughs> 조심해서 올래?
여기서 발 헛디디면 삐요꼬 타고 와야 돼.
여기 그 비행유니 못하고 와. 저 그거 좀 주세요. 그 grappling hook, hook. 무게 삼백삼십육짜리 집 토대를 왜 가지고 있는 거야 이거.
또다시 사냥 시작인가?
그럼
음,
좋아요. Grappling, grappling hook 있으니까. 석궁 있어요?
나 피 없어.
피 없다고?
석궁 안 써.
아니, grappling hook 쓰셔야 돼요. 여기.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
자, 석궁을 드리고요. 일단 석궁 드시고 grappling hook 드릴 테니까 둘 다 드세요. 그리고 쇠뇌에다가 grappling hook을 장착을 하세요.
네.
이제.
셀레에다가 grappling을 넣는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어, 했어.
그러면 이제 grappling을 어떤 식으로 응용을 하냐면요.
네, 네.
아, 쏘지 마세요 지금.
아, 어, 어.
이거를 이제 이런 벽에다 붙여요.
네,
쏘면은 이제 뭐 혜신님?
네, 네. 오, 씨발.
<laughs> 혜신님 이렇게 지금 우리가 여기 올라가질 못하잖아요.
네네.
어, 그런 곳을 올라갈 수 있게 해줘요. 일단 나중에 내가 실전 보여줄 거고 일단은 잡읍시다.
어,
잡으러 가자.
일단은, 나 죽인 새끼 어디 있어?
어, 당연히 내가 고기로 만들었지.
그 새끼의 친구 새끼 어디 있어?
당연히 고기가 됐지.
그 새끼의 친척, 친척, 가족, 동기 뭐 다 죽여버릴 테니까 빨리 따라와.
<laughs> 네.
아, 거기 계세요?
혜신님 피는 있어요? 피?
없어도 돼. 총만 있으면 없어도 돼.
총알 많이 가져오셨나 보네 이분. 나 sniping 좀 해야겠다. 야, 온다. 다수가 온다. 다수가. 정말 많이 와요 혜신님. 정말 많이 와요. 미친.
다 필요 없어.
어이씨, 혜신님 위험했어요. 혜신님. 혜신님 위험해요.
다 필요 없어. 씨발, 다 죽여버려.
아하. 야하, 깔끔.
아니야.
아유. 어, 저 밑에 전갈도 있다.
야, 되게 많거든요. 곤, 곤충?
어. 밑에 다 있네 여기. 어. 보여 보여. 광견병 안 걸리냐고요? 안 걸리는데?
광견병?
몰라? 와, 혜신님. 학살자네, 학살자 그냥.
여기 화살이 안 통하나 보다, 여기.
없냐? 이제 다 죽었냐?
내려가야겠다.
됐어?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잡았어.
어. 됐어, 이 개새끼들!
어, 왼쪽에 하나 더. 아니야, 더 있어.
에?
더 있어. 조심해. 저기, 저기, 뒤에. 내 쪽에 레벨 구짜리 잡았다. 더 온다, 전갈. 와.
이것들이 나를 죽여? <laughs> 아, 그 건물 뒤에 더 있으시겠다? 나와.
여기 이거 일단 에...
나.
오, 뭐야. 메소피테쿠스.
메소피테쿠스?
어, 여기, 여기. 도감.
야, 여기 건물 바로 뒤에 하나 더 있어.
오케이, 확인. 잡았어.
비켜봐요. 어, 네.
어, 도감 먹어. 먹었어? 유물이야. 유물 챙겨가.
하... 나 죽인 개새끼들 어딨어?
이번엔 탐닉의 유물. 뭐야, 또, 또 나오네?
탐닉의 유물.
원래 바로 안 나오는데?
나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모르겠네.
아까도 그랬거든?
아, 그러네. 두 사람 있으면 두 사람 다 가져갈 수 있구나.
어, 어.
원래 안 그랬거든. 한 사람 한 명 가져가면은 좀 더 뒤에 얻을 수 있었거든.
야, 디멘션 소드 왜 거기서 꼈니?
아, 맨션 소드 내가 실수로 F 두 번 눌러서 꼈나 보다.
이리 와.
가져와. 일로와.
꼈어.
응, 일로와.
가자.
자, 이거 먹었어요, 이거? 이거? 도감. 음.
짜란! 어! 원숭이. 오기기.
혜진님, 나 그리고 이거 피 좀 줄게, 내가. 일로 와봐.
응?
이거 혹시나 하니까 이 퀵슬롯에다 넣어놔.
응, 응. 저기 전 실화가 아니라 해시인데요. 후원 감사합니다.
내가 실화라 그랬어?
야. 어, 어.
아, 이거 가져가. 내 피야.
미쳤어. 니 피를 내가 왜?
어, 수혈에 필요하면 필요하게 될 거야.
아, 심심해가지고 그거 하고 놀았어요. 피 뽑고 놀았어요. <laughs>
어, 그럼요.
아, 그거 왜 가져가요?
기념품.
<laughs>
아, 너 여기도 이제 클리어.
따라.
던전 열 개 중에 이제 두 개를 오늘 클리어했어요. 어, 이 기세로 하나 더?
야, 생각보다 쉬운데?
어, 이 기세로 <laughs> 본인, 본인 지금 가지고 있는 총을 생각하세요, 손을.
어, 그럴까?
<laughs> 본인이 지금 무엇을 가지고 있는데. 거의 혼자 맥크리놀이 하고 있죠? 혜진님 봐봐요. 내가 어, 어, 가자. 그럼 갈 수, 갈 수 있긴 한데. 어, 되게 저돌적으로 가시네. 안전하게 가실 줄 알았어, 난. 네, 그럴 줄 알았다. 그래서 있는 게 무엇이다. 빠밤빠바바바바바바 빠빰빰 빠빠빠라바라바빠빠 빠빠빠. 거기다 쏘시면 어떡해요? 혜진님! 혜진님!
어?
마, 마우스 오른쪽, 오른쪽.
<laughs> 이거 어떡해요?
마우스 왼쪽.
이거 어떡해요? 어? 어? 어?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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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제 뭔가 좀 아네.
어? 어?
어, 뭔가, 뭔가 좀 아네. 뭔가 좀 알아. 안전한 곳에 일단 착지를 해봐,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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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줘, 손! 손 잡아줘.
뭘 잡아, 미친.
<laughs>
제정신이신가? 아, 여기, 여기로 와, 여기로. 여기, 이쪽으로 당기면 되잖아. 타잔, 타잔, 타잔. 타잔 있잖아. 그, 오, 오, 왔어, 왔어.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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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어, 어.
C. 어, 뗐고. 이제, 여기 있어, 여기. 천장.
어디?
천장을 쏴, 천장을. 어, 당겨. 오케이.
어, 어.
그래서 필요한 게 grappling hook이다. 어, C 눌러, C.
<laughs>
겁나 신났네. 이거 집에 가서 더 만들자, 알았지? 지금 현재 본인 얼마 없으실 테니까. 자, 이제 여기서 여기로 갈래요?
응.
아니면 오른쪽으로 통해서 갈래요?
뭘요?
오른쪽으로 통해서 갈래요? 아니면 여기 중앙으로 grappling 써서 갈래요?
비켜봐.
어허!
그렇지.
됐다. 안전하게라는 말을 안 하시네. 그냥 되게 저돌적이다. 네, 그렇게 가실 줄 알았고요. <laughs> 오, 오, grappling hook으로 안전하게. 혜진님, 근데 거기서 이제 어쩔 건데? 내려오는 수밖에 없어. 내려가야 돼, 본인은. 어, 천천히 내려가, 그렇게. 안녕.
제발.
아, 제가 혜시한테 훅, 훅 걸고 당겨도 된다고요? 혜시야, 올라와.
어?
혜시야, 올라와. 올라와. 어, 쭉쭉 올라와.
올라왔어.
어, 혜시야. 대가리 대.
아, 미친놈아.
쭉쭉 빨리는 지갑 사이는. 혜시야, 혜시야, 가만히 있어줄래, 좀? 그 사람이 통통 튀어, 뭐, 자꾸. 아, 좋아요. <laughs> 혜시야, 혜시야. <laughs> 가자, 혜시야. 가자. 혜시야, 가만히 있어야 돼, 혜시야. 아유, 좋다. 어, 좋아. 가자, 혜시야. 아유, 좋아.
아니야, 해시야. 가자. 어디가 해시야?
어, 없어.
어.
다 썼어.
그러니까 그거 아끼라니까. 괜찮아. 가자.
<laughs> 안 돼, 물로 그려 가지 마.
가자.
아!
어, 나 여기 추워 죽네, 여기. 아, 추워. 아이, 추워.
<laughs>
아, 좋아.
편하다. 근데 이걸로, 어?
음, 음.
너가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싫은 해저다, 해저 지역을 이걸로 끌고 가는 거 아니야?
뭐? 해시야, 거기 가만히 있어봐. 나 궁금한 거 있거든?
어? 뭐?
이렇게 하면 끌려오나? 아니면 줄이 끊어지나? 아, 끌려오네.
어?
가자.
아, 나 진짜 해저 지역 이것 때문에 끌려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제?
어, 이제 이거 해시한테 꽂아두고 난 가면 되겠네. 전투기 여기 왜 있냐? 투기야, 너 여기 왜 있냐? 해시야, 이거 타봐.
너 왜 여기 있어?
타봐. 어떻게 되나 궁금해, 나.
안 타죠.
아, 그래? 본인 이제 그냥 잡힌 거네. 가자. 어? 나도 안 터져. 아, 이거 던전 아니라서 안 타지는 거구나. 해시야, 총 준비해. 전방에 렉스.
풍기 찾자. 어?
전방에 렉스. <laughs> 하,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응? 풍기 찾아야 돼요.
알아요, 알아요. 풍기 찾으러 갈게.
시라님 저기 새하얀 새 있다?
새하얀 새? 어디?
어, 새하얀 도둑새 같은데? 헉, 너무 이쁜데?
너 혼자, 혼자 해변을 거닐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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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풍기야! 풍기야!
기다려봐. 삼 초만 주세요. 저한테 삼 초만. 아, <laughs> 아, 저한테 삼 초만 주세요, 진짜.
아, 삼 초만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네. 어? 안녕?
아, 네. 렉스쇼 잘 봤고요.
서서 죽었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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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딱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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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아, 아, 무슨 제가 애들을 죽이러 다녀요.
웬 뚝딱 빌런이 와가지고 도네를 걸고 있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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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그, 돌 쪽에다가 내가 머리 박아놨거든?
감사합니다. 동쪽? 어딨지?
돌 쪽, 돌 쪽.
돌?
어, 여기 중간쯤에.
풍기야.
야, 여기 섬 중간쯤으로.
아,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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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야!
뭐야?
날 왜 내려놔?
나 내려놓은 적 없는데?
나 내려놨는데?
아, 쏘리. 내려줬나 보다. 가끔 어디 벽에 부딪히면 그렇거든. <laughs> 미안.
아이템 내가 들고 갈게. 기다려.
팀킬 가능하게 좀 옵션 좀 켜볼래?
안돼, 안돼.
응.
해시가 근데 어디서 죽었는지 모르겠네.
아, 음.
아, 이건가 보다. 어, 풍기 찾았다.
정신 좋다. 애들 데리고 빨리 와.
나 펄미노 스콜피오 쟤 좀 잡고. 아, 근데 렉스인데? 뭐야? <laughs> Where is 해시?
어? 죽여.
아니야, 렉스 시체가 있어가지고. 해시 어디서 죽었어?
너가 여기? 이러면서 작은 섬으로 갔었을 때 야자수나무에 부딪혀서.
아, 어디지? 아, 그니까 죽은 위치가...
아,
아예 나무 다 뜯어야겠다. 뜯어야지.
아이고.
얘인가? 그러네.
그거 갖고 오세요, 집으로.
네. 갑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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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다행히 이제 풍긴 살아있었고, 음, 나머지는 뭐,
삐요꼬. 내가 주차를 다 잘 해놔서 그래.
<laughs> 야, 어딘지 몰라. 어디에 주차를 해놓으셨길래. 대체. 된 것 같아. 뭐 더 이상 없다.
돌에다가, 돌에다가 대가리 박어 시켜놨지.
다행이다. 살아있네. 어떻게 해시님 오늘 몇 시까지 할 건데요? 아, 해시 유물 안 들어왔다고요? 어쩔 수 없지 뭐. 저 우리 뭐 한 번만 하면 되니까 뭐.
시무르. 싫어, 미워.
아, 이건 내, 내 실책이야 진짜. 이건 내 실책이야. 어, 노란색 유물이다.
아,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음, 저는 일단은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고, 제가 이제 집에 가서 뭐 복구를 하든지 하고, 일단 던전 두 개 끝낸 걸로 마무리 지읍시다.
음, 그래, 여기까지 합시다. 저도요. 빠빠. 안녕.
음, 고생했어요.
아.